안녕하세요. 미미다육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기는 두구동에 있는 다육들의 향연인데요. 어, 입구가 되다 보니까 조금 시끄럽습니다. 네, 여기 명함 한번 보고 시작할게요. 네, 여기 위치가 부산시 금정구 중앙대로 이천사백 번지입니다. 전화번호가요, 공일공에 삼육일육에 일팔삼칠로 어, 문의하시면 되고요. 가까이 계시거나 네, 근교에 계시는 분들은 어, 방문해 보셔서 예쁜 다육 아가들 오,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네, 여기는 지금 키핑하시는 언니아분 다육 아가들인데요. 어, 입구 쪽에는 이렇게 코노 종류가 많습니다. 네, 꽃이 피면은 굉장히 네, 예쁘죠. 네, 코네를, 코노 종류를 한번 소개해 볼 텐데요. 그 전에 앞서 네, 여기 예쁜 아가들 한번 얼굴 보고 가겠습니다. 자, 여기는 미소 화분인데요. 이 화분이 상당히 인기가 많았다고 합니다. 네, 누드화인 것 같은데요. 아, 색감 보세요. 너무 예쁘죠? 네, 오두 군생인데 어, 목대도 정말 짱짱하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러우입니다. 뭐 국민 다육이죠. 사랑을 많이 받는 러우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할로윈 철화 같아요. 그 철화에서 생얼로 네, 많이 풀려서 정말 풍성하고 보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여기도 네, 아주 네, 흑법사 같기도 하고요. 네, 에오니엄 속 아이들은 저렇게 생얼이 아, 다들 다들 뭐 따글따글 <laughs> 네, 발음도 좀 그렇네요. 네, 저렇게 붙어 있는 모습이 저는 개인적으로 상당히 매력적이더라고요. 네, 요 아이를 보고 제가 항상 어, 감탄사를 네, 연발합니다. 어, 탱고 금인데 네, 약간 웃자람이 보이는데요. 네, 색감은 정말 예쁩니다. 그리고 네, 베라긴스 네, 금이고요. 네, 여기는 제가 항상 들어오는 입구 네, 멀로 네, 라즈아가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여기는 네, 아, 요 아이가 라즈아가예요. 네, 라즈아가이고 어, 요 아이들은 정말 네, 따글따글하니 홍설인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 홍설. 그리고 요 아이도 아이시 그린 같기도 하고 어, 이름은 정확하지가 않습니다. 자, 탑레드 네, 리톱스를 이렇게 따글따글하게 심어놨고요. 요 아이는 네, 말라치데라는 아이예요. 네, 초록한 색감이 아주 예쁜데 어, 그리고 여기는 네, 파인로즈라는 아이고요. 어, 여기 벤바디스 보세요. 이 사계절마다 얼굴이 어, 다르게 나와요. 그래서 어, 항상 네, 새로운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두더리 종류이고요. 그리고 네, 이쪽으로 네, 여기는 화분도 상당히 멋있죠. 네, 다크 초콜릿이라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네, 보라보라한 색감이 나와요. 그리고 네, 립톱스 이름 어렵습니다. 네, 한글을 못 읽고 있습니다.
네, 째끔이 아이들 깜찍하고요. 자, 여기도 네, 아, 코노 종류죠. 리톱스가 아니고, 자, 코노, 여기도 코노 종류 이렇게 있고요. 요 언니아분도 코노 종류를 상당히 네, 잘 키우시고 계십니다. 와, 요거는 네, 몸값이 조금 있는 아이 같은데요. 음, 자, 이렇게 심어 놓으셨어요. 오, 이거 특이합니다. 네, 지금 네, 분질을 살짝 하려고 하기도 하고요. 어, 이름도 어렵고, 오, 여기는 정말 네, 아주 얼큰이, 네, 여기도 코노가 아주 얼큰한 아이가 있습니다. 오, 라울 금이에요. <laughs> 멋있죠? 그리고 저기는 네, 우주목 금이 어, 이 성장을 잘 한다고 하더라고요. 자, 요거는 팅크벨 금도 보이고, 와, 요 아이는 철화처럼 따글따글한데 정말 예쁘네요. 자, 여기도 리톱스 코노, 네, 세토스 바이올렛이라는 아이입니다. 화분이 너무 예쁘죠? 음, 저기 바구니 화분도 상당히 예쁘네요. 이렇게 있고, 마디바. 네, 요거는 네, 페르독스 철화 같아요. 아우, 색감 너무 예쁘네요. 네, 말간이란 아이고, 맑은 느낌의 요거는 이렇게, 아우, 여기 위에 입술이, 입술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줄이 딱 나 있는 게 꼭 특이하게, 네, 칼굴러스 되어 있어요. 야생 칼굴러스. 네, 와인피치라는 아이. <laughs> 어, 여기는 네, 등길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등길왕. 와, 코노도 상당히 글로버스. 네, 요거는 아우, 보라보라니 너무 예쁘죠. 마오가니 레드. 아우, 화분도 예쁘고. 아, 요 보라보란 화분에다가 요 보라보란 네, 무늬가 들어가 있는 아이. 그리고 요거는 네, 금 종류인데 맵이나 금은 아닌 것 같아요. 아유, 쪼꼬미. <laughs> 자, 요렇게 어, 코노하고 리톱스 네, 많이 심어 놓으셨네요. 네, 여기 어, 코노 쪽으로 한번 어, 가보겠습니다. 네, 안 끊고 바로 바로 연결됩니다. 자, 여기는 리톱스, 네, 알바니카라는 아이 이만 사천 원이고요. 자, 요런 거 모듬입니다. 모듬. 아주 통통하죠. 네, 도로시라는 아이 여기 심어 놓으셨고, 모듬, 네, 가격은 요런 아이들은 만 육천 원 되어 있고요. 이만 사천 원 되어 있습니다. 요런 대령 어, 야생 파가에 네, 십만 원 되어 있습니다. 네, 몸값이 나가죠. 그리고 모듬 요렇게 되어 있고요. 어, 리톱스 모듬 만 육천 원씩에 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브루게리 네, 사만 원. 요 아이는 몸값이 조금 나가더라고요. 베드윙 이만 사천 원입니다.
슈도볼키 네, 만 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국장옥 오만 원입니다. 네, 조금 빠른 진행, 어, 양해 부탁드릴게요. 자, 여기 리톱스 모듬인데 가격이 중요하겠죠? 어, 가격은 네, 안 나와 있습니다. 이런 거는 뭐, 뭐 삼만 원이나 아니면 뭐 이만 사천 원이나 그 정도 할 것 같아요. 저기는 리톱스 모듬도 네, 이만 원씩 되어 있습니다. 어, 루브로 세우스 이만 원, 부르게리, 어, 요거 몸값이 상당히 나가요. 네, 만 원, 십만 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루비 아주 올큰인데요. 팔천 원이고, 국화석 이만 오천 원입니다. 자, 요거, 와, 코노 종류가, 어, 사, 앞전에 상당히 인기가 많았는데요. 요거 꽃이 피면은 또 아주, 네, 인기가 있습니다. 하나 조노, 네, 삼만 원 되어 있고요. 어, 틴테란두스 만 원, 글로버스 만 원, 브로니움 오만 원, 루자나에 만 육천 원, 자, 코노 만 원 되어 있습니다. 요런 아이들은 밥이 따글따글하게 있고요. 어, 이렇게 한 번씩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요거 풀분 센치는 칠 점 오 풀분이에요. 네, 루자나에 만 육천 원, 브로니움, 어, 몸값이 나갑니다. 네, 오만 원이에요. 스페, 요거는 자, 못, 못 읽겠어요. 삼만 원 되어 있습니다. 미뉴덤, 네, 폴 에반시, 네, 주쿠텀, 네, 위케티에, 위게티에 만 원, 반질리 이만 원. 왜 이렇게 이름을, 이름을 어렵게 발음도 잘 안 돼요. 리갈 사만 원, 알라디움 사만 원씩. 오, 요거 상당합니다. 몸값이. 위트 버젠스 이만 원 요렇게 있고요. 폴 에반스 이만 사천 원 요렇게 있고, 또 그냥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야, 이거 정말 이렇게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네, 가격하고, 어, 요거는 풀분은 칠 점 오 센티미터 풀분이에요. 운영옥, 네, 운영옥, 네, 사만 원이네요. 글로버썸 십이만 원입니다. 어, 요거는 십오만 원이고, 네, 같은 아이는 좀 넘어가는 걸로 하고요. 아, 요 운영옥이란 아이가 보라보라하게 물이 들어가니까 아주 예쁘네요. 자, 요거는 네, 사만 원 되어 있고요. 네, 코노 리톱스 좋아하시는 분은, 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칼큐러스 육만 원. 네, 지금 다 탈피를 하고 있죠. 이 아이도 네, 만 원 되어 있습니다. 임퍼카투스. 자, 브릭 레드 이만 원. 어, 요거는 사만 원 되어 있습니다. 피카츄 오만 원. 야, 몸값이 네, 좀 나가죠. 피시 포름이 만 원.
브릭 레드, 네, 크림 모토니움 이만 사천 원. 네, 이렇게 한 번씩 보는 걸로. 네, 소야 만 원, 바리안스 이만 원, 스티븐스 유아이는 제가 알아요. 한두에 삼만 원씩입니다. 임퍼칼투스 만 원, 바리안스 이만 원. 네, 이렇게 있고요. 또 넘어가 볼게요. 네, 요거는 조금 빨리 유게티에 만 원씩입니다. 레드 마호가니 이만 사천 원이고요. 자, 요거는 네, 이름이 조금 어렵죠. 네, 가격만 한번 볼게요. 이만 육천 원입니다. 이만 육천 원. 음노, 네, 요거 교배종 B인가요? 만 이천 원. 킵트 버젠스 사만 원. 홍문 만 사천 원입니다. 홍문. 네. 그리고 세레시아 섬, 네, 이만 원 되어 있고요. 자, 여기는 트루캅트 원숭이 이만 원, 스티븐스도 있고요. 한두에 삼만 원일 거예요. 네, 요렇게 트리게룸 품, 네, 사만 원입니다. 자, 이렇게 보실게요. 스티븐스, 네, 조금 빨리 지나가죠? 트윈 몬테인 이만 원씩에, 어, 유미 코르미 만 원. 어, 요건 조금 특이한데 한번 볼까요? 어, 이름이 요렇습니다. 만 원이고. 자, 요것도, 어, 요거는 몸값이 두수도 많고 사만 원이네요. 바리안스 이만 오천 원. 자, 이렇게 차오바니에 만 원이고요. 자, 요거는 네, 작은 아이들 요렇게 한 번씩만 보여드릴게요. 와, 이건 올커니 립톱스. 와, 상당히 커요, 사이즈가. 오. 자, 이렇게 보시고 위에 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자, 요 위에 쪽에는 슐페레아라는 아이 육천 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폴 에반스 이만 사천 원, 반질리 이만 원 되어 있습니다. 자, 코노. 요 사이즈가 조금 따글따글하게 있는 아이들 차오바니에 만 원, 어, 음코델룸, 네, 삼만 원, 네, 음, 엄모델룸인가요? 네, 이름이, 어, 그리고 람바덴스 팔만 원, 오, 액티옴 황화 티셔리 팔만 원이고요. 자, 이렇게 람바텐스 오만 원, 오, 아우, 아우리플로름 차오바니에 파가에, 아, 요 아이 몽골몽골하니 너무 예쁘죠? 팔만 원, 미뉴덤 오만 원, 삼만 원, 피시포름이 네, 팔만 원. 와, 위게티에 아유 통통해요. 레오파르디움. 야, 정말 네, 매력적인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요. 와, 어쩜 요렇게 예쁘죠? 와, 어쩜 요렇게 네, 올라가 보겠습니다. 와, 칠만 원, 팔만 원. 요거는 칠만 원, 오만 원. 요거는 오만 원. 아, 요거 너무 예뻐요. 파가에. 와, 개인적으로 상당히 예쁩니다. 데크라디움 칠만 원. 요거는 피씨 포르미 사만 원. 황유비 포르미 오만 원. 윈턴 번젠스 십만 원. 오, 몸값이 네. 음, 다우스 이십만 원이에요. 어머나. 네, 요건 오만 원. 요거는 네, 십만 원. 요것도 십만 원이네요. 와, 따글따글하니 너무 예뻐요. 데크라디움 네, 십만 원. 오코 군생 네, 가격 한번 볼까요? 아, 구만 원. 위게티에 오만 원. 네오할리 칠만 원입니다. 와, 여기는 아까 좀 전에 보여드린 제옥 사천 원. 네, 요런 아이들이 있어요. 몸값이 조금 저렴한 아이들도 있고, 위에도 이렇게 립톱스 종류가 모둠이 있습니다. 어, 요거는 얼컨이 아주 큰 사이즈인데요. 이만 사천 원 되어 있습니다. 자, 요렇게 어, 요거 풀분은 네, 한 몇 센치? 어, 한 십 센티미터 될 것 같아요. 네, 요런 풀분이에요. 자, 요렇게 모듬 심기 되어 있는 아이들. 네, 축전, 네, 요렇게. 와, 여기는 네, 따글따글한 루비 모듬이 만 사천 원 되어 있습니다. 북장옥 이만 사천 원, 레드 줄리 사만 원이에요. 그리고 여기도 아유 따글따글한 아이들도 다 이렇게 심어 놓으셨어요. 차오바니에 요런 아이들 육천 원. 요거는 페어 소식 이만 사천 원 되어 있습니다. 와, 이렇게 입구 쪽에 코노와 립톱스가 어, 이렇게 쪼름이 진열되어 있는데요. 몸값이 어마어마하죠. 그리고 옆으로 살짝 넘겨 볼게요. 여기는 네, 키핑하시는 언니아분. 어, 에둘리스인가요? 에스메랄다. <laughs> 와, 여기는 네, 에둘리스가 아주 분재를 해 놓은 것처럼 멋있게 저렇게 어, 되어 있어요. 별의 눈물도 보이고. 잠시만요. 음, 베이비 핑거. 네, 립톱스. 이 아이가 수련이라는 아이네요. 짜글, 따글따글해요. 그리고 아, 요거 원종 미니 벽어연인가? 뭐 작은 그 별같이 생긴 아이 같아요. 자, 노끼란, 네, 큐빅 프로스트도 보이고. 어, 요 아이가 네, 옥연, 그죠? 옥연이 너무 요즘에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어, 이 목대 보세요. 와, 너무 예뻐요. 자, 여기도 네, 하월시아 종류, 립톱스. 아, 요거 푸베센스 <laughs> 꽃대 물고 있네요. 어, 상아이들 여기 살짝 웃자랐죠. 화이트 그린이도 있고.
어, 화이트 그린이가 직사각형 화분에 아주 멋스럽게 심어져 있습니다. 이 아이는 네, 뭘까요? 네, 이미인이라는 아이고, 아이고 오목하게 동글동글하게 습지야, 네, 삼 두짜리입니다. 용월금이네요. 기천금도 보이고, 어, 여기는 네, 쪼꼬미 아주 콩분에 심어진 아이들. 네, 요렇게 있습니다. 아, 요 아이도 아주 매력적인 얼굴을 하고 있고요. 소야, 네, 코너, 네, 요렇게 있고, 어우, 요거 색감이 너무 예쁘네요. 그리고 오, 너무 예쁩니다, 색감. 음, 요거는 네, 서던벨이라는 아이네요. 화분이 너무 예쁘죠. 서던벨. 네, 요렇게. 아, 여기 예쁘다. <laughs> 와, 여기는요, 아주 피어나는, 네, 너무 예쁜 얼굴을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철한데 아주 피어나네요. 네, 로우금도 보이고, 네, 이렇게 있습니다. 아, 네. 오늘은 네, 코노하고 립톱스 네, 한번 소개해 봤습니다. 네, 가까이 계시거나 근교에 계시면 네, 방문해 보셔서 코노와 리톱스 한번 네, 품어 보시기를 네, 바래 봅니다. 네, 미미 들어가 볼게요. 안녕히 계세요. 늘 사랑합니다.